우리 40절을 읽어봅시다. 40절을 시작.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뜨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리. 자, 여기 오늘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에, 아름다운 곳에 슬픔과 절망이 가득하고 정말 어둠이 왔고 삶의 죽음과 고통과 환경이 왔는데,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한 일이 뭡니까? 따라합시다. 다 내보내고. 다 내보내야 돼. 무엇을 보냅니까? 부정적인 요소를 다 보내야 돼. 여러분, 그 동네의 사람들이 얼마나 그 다비다의 선행을 인하여서 사랑하고 막 기적을 일으키기를 원했습니까? 그런데 내보냈어. 예? 부정적인 거, 믿음이 없는 사람. 자, 믿음과 선행, 믿음과 착한 행동은 틀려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에요. 자, 여기 보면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다 내보내고, 이거 바로 기적을 일으키는, 우리의 기적을 일으키는 준비예요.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준비예요. 다 내보내고, 두 번째는 뭡니까? 기도하고, 세 번째는 뭡니까? 명령하는 거죠. 다비다야 일어나라. 삶 속의 아름다운 기적을 보기 위해서는 마음의 불신, 마음의 의심, 마음의 나쁜 부정적인 소식을 완전히 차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죠.